친구들, 내가 방금 국정원 조사를 받고 왔는데, 일단 사유는 내가 전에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겠지. 러시아 의용군으로 참전하겠다고 그 러시아 측에 연락을 했어. 내가 솔직히 얘기할게. 그 이후에 좀 말이 커질까봐 내가 일단은 혼자서 연락을 좀 취했거든. 그 러시아 측에다가. 일단은 맨 처음에 말이 안 통했어. 일단은 전화를 끊고, 그러고서 영어를 좀 숙지한 다음에 전화를 했어, 러시아 측에다가. 그러다가 이렇게 좀 대화를 좀 하다가 걔네들 메일이랑 텔레그램 아이디를 받았어. 그 후에 내가 나중에 하자고 보류를 일단 해놨거든? 그러고서 오늘 전화가 왔는데 국정원이래. 갖고 난 맨 처음에 이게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다? 근데 뭐 금전적 요구도 없고 그냥 딱 간단하게 와서 조사 받으래. 어, 이거 뭐가 잘못됐다. 일단은 뭐 얘네들이 사유는 뭐 러시아 의용군 뭐 내가 뭐 연락한 거 가지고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조사를 하러 오라는 거야. 근데 맨 처음에 전화 끊고 일단 알겠다 하고, 그 후에 내가 생각해보니까 왜 경찰서 이런 데서 연락이 오지 않을까? 왜 국정원이지 하필? 하고 일단 국정원에 갔단 말이야. 일단 국정원에 가서 들어간 다음에 그 관계자가 물어보길래 내가 목적이 뭐냐고 물어보길래 방문 목적이 하고 내가 말을 했더니 어디를 가래. 갔더니 무슨 보안 검색대? 그런데 뭐 통과를 하고 경호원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핸드폰 일단 제출하래. 난 인증을 좀 하려 했었거든? 인증을 씨발 내가 못해. 못했어. 있다 하더라도 무서워서 내가 인증을 못하겠어. 일단은 핸드폰 일단 다 제출하래. 핸드폰 말고도 그 외 기기들도. 여기 다 제출을 하고 들어갔단 말이야. 근데 일단 분위기가 국정원 조사 분위기가 경찰서에서 조사받는 건 좀 분위기가 달라. 경찰서를 좀 다녀본 사람들 알겠지만은 일단 경찰관 그 수사관들은 좀 친절해. 그냥 공무원 같잖아. 조사 받을 때는 일단은. 근데 국정원은 일단은 일단 존나 째려봐. 이런 인상이 이래. 이러고서 존나 툴툴대. 그러니까 국정원 그 조사관이 나한테 뭐, 뭐, 뭘 물어봤냐면은 뭐 가려 왜 가려고 했냐? 그리고 뭐 무슨 목적이 있느냐? 응? 그리고 무슨 정, 정신적 질환이 있느냐? 뭐 이것저것 꽤 많이 물어봤어. 하고 내가 일단 다 답을 했지. 하, 그러고서 일단 나오고 또 뭐 다른 거 또 검사를 받고 또 뭐 핸드폰 제출한 거 이렇게 받고 그러고서는 나 조사할 때 뭐 만약에 또 여기 만약에 뭐 인증한 거나 이런 게 지들 눈에 밝혀질 시에는 그 지들 법률 얘기하면서 그걸 처벌하겠다고 하더라고. 하고 내가 혹시나 이런 썰 같은 거는 괜찮냐 하니까 이렇게 좀 째려보더니 어, 그건 상관이 없는데 뭐 보안에 많이 혹시 그 후에 걸릴 시에는 또 그러다 추가로 처벌 받을 거라고 조심하시라고 그런 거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싸가지 없게 솔직히 좀 말해서 싸가지 없게 국정원 직원이 그렇게 조사를 하더라고. 하고 왔어. 아, 내가 뭐 씨발 지금 올리는 것도 좀 무서워 지금 이것도. 일단은 의문점이 걔네들 내가 걔네들한테 연락한 걸 어떻게 알았을까? 아니 걔네들은 만약에 내 정보를 다 봤다면은 내가 그럼 러시아 측에 연락한 게 걔네 정보에 다 떴다는 거야? 야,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씨발 이거 뭐냐 이거 개인정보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자유가 없잖아. 감시하고 있는 거네 국정원이 이거. 일단 국정원 직원들 일단 그 이후로 추가로 뭐 따로 경찰서에서 연락이 또 갈 수도 있대. 응? 그건 숙지하고 있으라 하더라고. 지금 이걸로 뭐 훈방된 게 아니래. 일단은 그래가지고 일단 경찰서에서 뭐 따로 연락이 갈 거니까 뭐 안 갈 수도 있고 지네들이 판단할 때는 회의, 회의를 해야 된대. 걔네들이 또 경찰서 또, 또 연락이 가서 이렇게 되는 거는. 아유 내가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부모님들도 지금 알아가지고 지금 열- 유튜브 하는 것도 지금 지금 이거 지금 지장이 생겼어. 근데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된다.